잘 오셨습니다. 한겜만입니다. 저는 메이플랜드에서 시프를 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메이플의 본질은 파밍, 부메랑 스텝 쓰면서 어느 맵이건 싹 쓸어버리는 시프가 나에게 딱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메렌에선 국내 미출시 해외 맵도 많이 나오는 만큼 최대한 많은 희귀템을 먹어보고 싶습니다. 이를 위한 중기 목표는 50레벨 달성 플러스 2천만 메소 모으기입니다. 왜냐하면 50렙부터 아대를 버리고 단검을 드는 진정한 시프가 되기 때문입니다. 무기값 400만 메소 정도는 벌어놔야겠네요. 또 다른 변화 포인트로 자투가 있는데요. 딱 50렙의 자투를 구하기 위해선 편집일 기준 약 1600만 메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커즈아이 999마리 퀘 최종 보상으로 랜덤 무기 60% 주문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전 퀘스트인 99마리 버전에서도 보상이 있어 총 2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과연 한겜만은 어떤 보상을 받았을까요? 자, 오늘 이제 커즈아이 999마리 퀘스트를 깰 거고요. 커즈아이 보상을 잠깐 확인을 할게요. 깨면은 랜덤 무기 주문서 99마리 잡는 게 첫 번째 퀘스트고, 그리고 999마리를 잡는 게 두 번째 퀘스트. 소비 아이템, 그러니까 꽝도 섞여 있어요. 꽝이 나오기도 하고, 또는 이제 무기 공격력 주문서 60% 중 랜덤입니다. 랜덤. 지금 제일 비싼 게 이제 아공이 제일 비쌀 거예요. 60% 중에서는. 근데 사실 뭐 아공까지는 바라지 않고 법사 그 무기들이 요즘에 좀 시세가 점점 오르더라고요. 지금 마침 하고 있는 이벤트가 무기 주문서 관련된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아니면은 그 단검 공격력 주문서는 지금 시세로는 한 40만 메소 정도 합니다. 예, 그 뭐 다른 더 고가의 주문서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지만 사실 그 정도만 해도 저는 그냥 흔쾌히 당첨이다 라고 생각을, 그것만 안 나오면 돼요. 막 한 손 둔기 그런 시리즈만 안 나오면 돼요. 진짜 아예 안 쓰는 무기들. 자, 999마리 같은 경우에는 무기 주문서 100%까지 <laughs> 섞여 있네요. 네, 제 기억이 맞다면 슬리피우드 마을 왼쪽으로 가서 요 아래로 쭉 가다 보면은 커즈아이 999마리, 네, 그 표지판이 있는 걸로 알아요. 그렇게 좋은 구성은 아닙니다. 아, 여기군요. 아, 기억난다? 이거 <laughs> 어렸을 때 여기. 자, 커즈아이 이것을 잡으면 그건 충분히 강한가? 이것을 999마리 잡고 오시오. 거절 멘트가 이건 딱히 없을 거예요. 아, 점점점. 여기 <laughs> 지금 커즈아이 밀집도가 너무 낮은데요. 제가 지금 오늘 생각을 해온 거는 커즈아이 99마리는 여기서 깨고, 어차피 저 퀘스트를 깨려면은 표지판에 와야 되거든요. 999마리 퀘스트를 수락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여기를 다시 와야 돼서 여기서 끝까지 99마리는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한 3일 만에 지금 방송 키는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키는데 영상 편집하는 게 진짜 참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뿐이겠어요. 정신력도 진짜 많이 소모해요. 그래서 제가 그 방송을 켜야 되는데 방송 키는 건 고사하고 그냥 내가 하루에 해야 될 이 메이플랜드 그것도 참 할 체력이 부족했어요. <laughs> 기운이 쭉 빠져서 뭔가 디버프 걸린 거죠. 디버프. 허약 디버프. 요즘에는 제가 그 방송에 대한 고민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방송과 관계없이 제가 게임 플레이하는 것 중에서는 지금 메이플랜드가 제일 재밌어요. 어차피 플레이를 하는 김에 방송으로 또 여러분과 같이 즐기고 그런 심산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거를 해보니까 뭐 라이브 올리는 거야 그냥 하면 되거든요. 이거를 가지고 영상을 편집을 해서 만들려면 참 애매합니다. 메이플랜드라는 게임이 메이플 스토리도 그렇고 메이플랜드도 그렇고, 메이플 스토리는 차라리 좀 이제는 그 컨텐츠가 보스 위주로 갔으니까 메이플 랜드보다는 조금 더 뭔가 영상 구성하는 맛이 있을 거예요. 맛이라기보다는 그런 영상 구성하는 그 편의성이 더 좋을 거예요. 그쵸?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서 뭐 어디까지 보스, 어디 보스까지 잡을 수 있을까 하면서 막 도전을 하면은 그냥 그거 자체로 컨텐츠 딱 완성이거든요. 근데 이제 메이플 랜드는 사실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은 그냥 허구하나 하는 게 지금 이런 거거든요. 사냥하고 사냥하고 <laughs> 사냥하고 사냥이 8알인 게임. 옛날에 그래서 이 백비행장 메이플 별명이 뭐 초딩 게임 이런 것도 있었지만은 또 다른 별명이 노가다 게임. 저 어렸을 때 이 노가다적인 이 맛이 참 좋았는데 지금도 좋아해요, 이런 맛은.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재밌게 하고 있고 정말 저랑 잘 맞는 정말 인생 게임입니다. 하지만 지금 방송 컨텐츠로서 이 메이플랜드가 적절한가? 그게 좀 요즘에 고민입니다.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서 메이플랜드 방송을 어떻게 할까, 거기에 대한 좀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이 처음이라서 시청자분들이 아직은 많이 찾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일단 퀘스트 클리어하는 그런 영상들을 위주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퀘스트 라인 위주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돈 되는 퀘스트가 보면은 좀 대륙 곳곳에 흩어져 있어요. 메이플 아일랜드에는 뭐 그렇게 많지 않고요. 이미 제인 퀘스트도 깼고 이카로스 깼고 지금 이 커즈아이 깨면은 남은 게 이제 없거든요. 이제 52레벨 때 위험한 크로코라는 그런 퀘스트 말고는 이제는 여기에서는 딱히 그런 퀘스트가 없을 겁니다. 말 나온 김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네. 그래서 땅 문서 같은 경우는 거의 150, 좀 싸게 사도 140 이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상을 보면은 그쵸, 이게 수지가 안 맞아요. 네, 이거는 이제 가운 퀘스트인데 저는 이제 역캐를 키우고 있어서 가운은 남캐가 좀 비싸죠. 남캐 파란색 가운이 비싸고 역캐 빨간색 가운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을 뿐더러 이게 퀘스트 이동 동선이 좀 많이 복잡해가지고 뭐 언젠가 깨겠지만 일단 지금이 48레벨이거든요. 50은 진짜 한 내일 모레쯤이면 진짜 플레이 많이 안 해도 네, 충분히 달성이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전까지 메서를 많이 모아놔야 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나중에. 저주받은 인형 2300개. 아, 요국에서 참 많다. 드리는 시간에 비해서 그렇게 보상이 썩 좋지는 않아요. 얘도 좀 나중에. 제이는 깼습니다. 이카루스도 깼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이카루스에서 하다못해 회피율만 나왔어도 좀 의미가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아, 이거 참 마음이 아파요. <laughs> 아, 태양진의 퀘스트 이것도 깼습니다. 그리고 이제 50레벨을 초과하죠. 50레벨을 초과하는 거는 그렇게 서둘러 깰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진짜 이거 하나 남았네. 개수를 세봐도 커즈아이 99마리, 999마리. 자, 99마리 깼고, 네, 깬 다음에는 기억하고 있는 자, 마을에 있는 NPC죠. 자, 기억하고 있는 자고요. 깨겠습니다. 정신집중. 나름 공중부양하고 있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래된 스크립트의 흔적이죠. 옛날 감성이네, 옛날 감성. 그나저나 무슨 일인가. 아, <laughs> 이 보상이 잘 나와야 되는데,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지금까지 돈 되는 퀘스트 총 3개를 했고요. 그 장공이 확정인 제인 퀘스트 빼고는 나머지 2개는 다 꽝이 나왔습니다. 제발 당첨이 나오길 좀 바라고 있습니다. 자, 보상을 바라고 했습니다. <laughs> 보상을 바라고 했으니 감사의 표시를 좀 기대를 해볼게요. 네, 여행 끝나는 거 아니고요. 999마리도 곧 이어서 잡아오겠습니다. 자, 채팅창으로 볼게요. 3, 2, 1. 새벽에 이제 3개를 하는군요. <laughs> 와, 그냥, 아니 그냥 한손둥기라도 그 잡주문서, 약간 재물용 주문서 가격은 받을 수 있거든요. <laughs> 새벽에서 3개를 받았구나. 아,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만캐 아닙니까? 랜덤 보상 3개를 다 꽝을 받았어요. 999캐는 거의 파티를 해서 잡잖아요. 그 99마리 잡은 거 보면은 사실 제 성격에는 그냥 솔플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무기주문서 확정도 아닌데 이게 맞나? 99마리는 그래도 금세 할 수 있는 거라 그냥 약간 복권 긁어보는 느낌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999마리는 이거 해가지고 여기서 또 막 새벽에 이슬 이런 거나 진짜 기분 뒤집어지는데, 그렇다고 막 이렇게 몹 젠이 많으면 그냥 어차피 사냥할 거 하면서 겸사겸사 느낌으로 할 수도 있고 한데, 와, 이거는 진짜 보상이 좋아야만 해요. <laughs> 이거 보상 나쁘면은 너무 손해가 큽니다. 그러면 지금 좀 궁금해졌는데 저기 커즈아이의 드랍을 한번 봅시다. 네. 자, 득템 목록, 지장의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땅문서 당첨이죠. 확률 높아요. 0.008이면은 다른 주문서류 득템은 보통 0.004거나 또는 002. 자, 뭐 다른 득템은 사실 다 별거 없고 땅문서 하나네. 땅문서 하나. 아, 진짜 잼 많다. 여기 그냥 이 퀘스트 아니더라도 괜찮겠는데? 이래서 그 커즈 파티 사냥 이런 것들을 이래서 했구나. 야, 득템이 하나도 없어. 장비도 없고 소비 땅문서 기타템인가? 혹시 내가 눈치 못 챈 사이에 먹지는 않았고요. 이런. 내친 김에 그것까지 좀 해볼까 싶어요. 가운 퀘스트 제가 지금 안 깬 상태거든요. 아휴, 씨. 아, 왜 이렇게 싫지 이거? <laughs> 도착. 기억하고 있는 자 99마리는 새벽의 이슬을 줬죠. 이번에는 아니, 이 생각할 줄 몰랐는데 그냥 잡줌서라도 주면 이득 아닌가? 999마리는 꽝이 하나 더 섞였어요. 100% 주문서도 같이 주기 때문에 확률이 오히려 더 낫습니다. 한 손 도끼 이런 거 주더라도 그쵸, <laughs> 이런 거보다 낫습니다. 아이고, 갑니다. 셋, 둘, 하나. 받았고요. 네, 마찬가지로 대사는 완전히 똑같네요. 99마리랑. 자, 황혼의 이슬 2개 받았고요.